자, 17번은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가 하나 있어. 그럼 꼭지점은 얼마지? 얘가 fx야. 마이너스 2,5가 나왔을 거야. 얘 정리하면 알 수 있죠? Y절편은 1입니다. Y축을 하나 이렇게 잡았을 때 y절편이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그 다음 gx는 어떻게 그리지? Gx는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는데 꼭지점이 2,1이야. 그리고 y절편이 5로 나타나니까 그래프가 뭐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 요거는 gx고 여기가 2여야겠지. 얘는 2,1이 돼준 거야. 근데 문제 내용이 뭐냐 하면 hx는 x가 a보다 작을 때는 fx가 되는 것이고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gx 플러스 b가 된다라는 거야. 얘는 gx를 평행이동한 거야. Gx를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겠지. 그래서 상황을 예를 들어서 a를 마이너스 2라고 가정을 해보면 hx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쌤이 색칠하는 요만큼이 hx가 돼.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fx를 hx라고 하자고 했으니까. 그러면 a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gx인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시켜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평행이동시켜야 되느냐? Hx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평행이동을 시켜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 노랗게 그려진 함수, 녹색인가요? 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려면 같은 높이가 되는 그래프의 이쪽 부분 있잖아. 얘를 얼마만큼 당겨와야 되겠어? 얘를 이만큼 당겨와서 이렇게 그려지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지. 이 부분이 이렇게 되도록 평행이동을 시켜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이어진다면 1대1 대응이 될 수 있다는 거지. B의 의미는 gx를 땡겨와서 붙이는 평행이동 값이야. 자, 근데 2차 함수가 축의 대칭인 함수잖아. 그럼 요만큼의 크기가 2이기 때문에 요도 같은 높이만큼 되도록 하는 게 2가 돼요. 여기가 4란 얘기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여기 가운데 여기는 0일 테니까. 자, a가 마이너스 2면은 얼마만큼 당기면 된다는 거야? B가 마이너스 6이어야 되는 거니까 b가 6이면 된다는 얘기겠지. 그치? y축으로 마이너스 6만큼 평행이동해야 gx 플러스 6이 돼야 이 그래프의 녹색 부분이 이렇게 이어서 붙는다는 얘기니까 이만큼 이동해야. 이해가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옮기는 겁니다. 그러면 A는 구간을 나누는 것이고 B는 평행이동, G를 평행이동한 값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때 이 A, B가 P, Q의 형태로 집합 A의 원소가 된다면 PQ를 곱한 것이 어떻게 나오느냐, 얼마나 나오느냐, 걔네들 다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묻는 거야. P가 정수라고 했어. 선생님이 아까 마이너스 2 가져왔었잖아. 즉, 뭐 여기서 A라고 할게. A, B라고 해도 되겠지. A가 아까 마이너스 1 때 B는 6이 나왔지. 가능한 값입니다. 그럼 A가 뭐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마이너스 1 가능할까요? 그럼 그래프가 이만큼이 fx가 그려지고 그래프를 gx 이렇게 그리면 이 부분이 1대1 대응이 안 되게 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2보다 더 큰 정수는 안 되겠네. 그럼 a가 마이너스 4인 걸로 한번 가보고. 왜 갑자기 마이너스 4로 가냐고? 아니, 요 부분이, 아이고, 그래프의 이쪽 부분이 요거에 이어서 요렇게 붙으면 얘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요러면 1대1 대응 돼줄 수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그래프를 a가 마이너스 얼마라고 한다면, a가 마이너스 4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땐 fx가 되고 마이너스 4보다 클 때는 이 부분을 가져와서 이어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b가 또 6이면 되는 거야. 여기 6칸이니까. 근데 정수로서 a가 마이너스 5는 될 수 있을까? 마이너스 5부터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래프가 끊어지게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5면 이 부분이 fx인데 gx는 아무리 낮아도 최소값이 1이거든. 그래서 쌤이 마이너스 1, 4를 잡았던 거지. 마이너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린다는데 그래프 옮기면 끊어지게 되잖아요. 끊어지면 안 되죠. 대신 한 개 더 있습니다. A가 뭐일 수 있냐? A는 마이너스 3일 수 있어요. A가 마이너스 3이면 요거는 계산을 좀 해야 돼. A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에서 x축과 평행하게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지점이 되는 G에서 만난 지점이 되는 요 정의역을 찾아줘야 돼. 자, 그럼 마이너스 3을 넣었다 치자. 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3을 넣어. F에다 마이너스 3 넣으면 얼마 나오느냐? 요거 4 나와. 계산하면 얘가 4야. 그럼 이번엔 gx가 4가 되도록 하는 x좌표를 찾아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4 되도록 하는 x를 찾으면 이게 0 되는 거고 x는 2 뿔마 루트 3하고 나온다는 거지. 그런데 얘는 두 개의 점 중에서 더 큰 정의역에 해당되니까 요 네모에 해당되는 값은 뭐예요? 그쵸? 2 플러스 루트 3이 되겠죠. 그럼 2 플러스 루트 3이라 여기까지 거리는 얘랑 마이너스 3까지 거리는 이거에서 이걸 빼면 돼. 그래서 5 플러스 루트 3하고 나와. 평행이동값 b가 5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지. 자, 두 개를 곱해서 더한 게 집합의 원소예요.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 루트 3. 다 더하면 마이너스 51 빼기 3 루트 3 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1대1 대응이 되게 이어붙이는 작업입니다.
1일 대 1, 2일 대 3, 3일 대 5. 뭘까요? <laughs>
얘는 찾았나?
아니요.